예, 안녕하세요. 제주 스마트, 스마트팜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이일입니다. 삼월 이일, 이일에 어, 포트에 이제 삼 년생 내지 사 년생 탱자 묘목에다가 어, 이제 예, 접목을 이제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포트를 이제 포트가 이십팔, 이십, 삼십에 이십팔 정도 되는 이제 포트 큰, 어, 사이즈의 이제 포트에다가 옮겨 심고 이제 탱자 묘목을, 어, 탱자 묘목을 이제 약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한 요 정도 노-, 요 정도 높이로 해가지고 칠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해가지고 절단을 하고 톱신 페이스트를 발라가지고 일주일 후에, 어, 일주일 후에 이제 접목을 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보시면은 요렇게 탱자를 윗부분을 포트에 옮겨 씌우면서 윗부분이 이제 가시 있는 부분을 이제 절단을 했고, 예, 여기다가 이제 약 칠 센티미터 지점, 한 요 정도 높이, 예, 요 정도 높이에서 이렇게 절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가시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시들은 바짝 붙여서, 바짝 붙여서 약 칠 센티미터 높이에서 절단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요 가시들이 있을 때 나중에 테이핑을 할 때 이쪽으로 이제 예, 물이 스며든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시 있는 부분들은 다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고요. 그래서 칠 센티미터 높이에서 절단을 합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탱자의 옆에 이제 가지 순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이제 바짝 붙여서 제거를 해 주시고, 여기에 가시들도 있는 거를 해서 칠 센티미터 높이에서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약 칠 센티미터 지점 정도로 잘라서 자, 이렇게 쭉 절단을 한 이후에 톱신 페이스트를 수분이 증발되지 않게끔 이렇게 발라 줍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팁은 어, 이 접목을 준비할 때 이 탱자가 이 흙, 보, 보시면은 흙이 많이 젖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비가 오거나 내지는 이제 접목 전에는 일주일 전에는 이렇게 물을 흙에다가 이제 흥건하게 주셔가지고 접목 이후에는 약 한 십오 일, 이 주 동안 십오 일에서 한 이 주 정도는 물을 주지 않습니다. 어, 물을 줘버리게 되면은 예, 여기 어, 나중에 이렇게 접목을 해가지고 테이핑을 하게 되면 거기에 에, 테이핑 한쪽에서 이제 수분이 계속 올라오게 되면은 예, 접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 접목 전에 일주일 전에 물을 충분히 주신 다음에 밑에, 에, 화분 밑에까지 이렇게 다 흥건히 주셔가지고 주셔가지고 이 주 정도는 이제 물을 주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미리 예, 이렇게 어, 여기는 이제 마른 흙이고 여기는 흙이 다 젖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흥건히 물을 주신 다음에 절단을 하고 톱스메스 발라서 약 일주일 정도 후에 일주일 정도 후에 와서 이제 접목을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주일 후에 접목하는 영상을 다시 한번 이제 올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고요. 예, 감사합니다.